그리고 저희는 토요일마다 대사관에 모여서 공부를 하잖아요. 생활총화를 하잖아요. 그래서 생활총화가 끝나고 나면은 저희끼리 이제 밥을 먹고 다른 비밀스러운 장소로 이동해서 너는 왜 이 문제가 이렇게 생각하느냐, 너는 왜 여기서 이데아가 뭐라고 생각하느냐라고 하면서 정말 치열한 토론을 한 일 년 가까이 했던 것 같아요.
그 김일성 종합대학 정도 다니면 국가론 정도는 읽어도 되는 거 아니에요?
국가론은 절대로 읽으면 안, 읽으면 안 되는 책이에요. 새로운 대안이 있다라는 걸 보았을 때 대안과 우리가 원래 경험했던 체제를 비교했을 때 너무나 이게 괜찮은 거예요, 대안이.
아, 대안은 공부를 하면 안 되는 거구나.
네, 그래서 대안 공부를 안 시키는 겁니다. 오로지 이것만 있다라고 세뇌 교육을 시켜야 사람들이 아, 이게 최선인가 보다라고 생각을 하지, 이것보다 더 나은 대안이 있다라는 것에 대해서 제시했을 경우 사람들은 무조건 흔들리게 되어 있거든요.
근데 그런 책을 읽고 어떤 걸 느꼈어요, 그럼?
그 정치라는 것에 대해서 이해를 하게 됐고 독재가 무엇인지 그리고 자유가 무엇인지 정확히 이해를 하게 됐어요.
네.
음.
사회라는 건 무엇이고 정부가 할 일은 무엇이, 무엇인지 그리고 당이 할 일은 무엇이고 민주주의는 무엇이고 그런 굉장히 기본적인 것들에 대한 개념이 조금씩 잡히기 시작하니까 그 다음 정말 세상이 보이더라고요.
아, 갑자기 그게 읽고 싶어질 정도예요, 지금. 나도 지금 그 자유론 읽어야지. <laughs>
지금 얘기를 듣다 보니까 마치 그 예전에 우리 독립운동 하시던 분들의 비밀단체 같은 그런 생각이 드는데, 그러면 유엔하고 우리나라 그 언론사에 편지를 쓴 그것도 그 비밀 독서의 활동의 하나였나요?
맞아, 맞아, 맞아.
네, 처음에는 저희는 책만 읽으려고 했었어요. 근데 생각해보니까 더 많을 것 같은 거예요. 우리 같은 유학생들이 음. 중국뿐만이 아니라 러시아에도 있을 것 같고 뭔가 굉장히 답답함을 느끼지만 어느 누구도 해결책을 제시해주지 못하는 상황인 것 같아서 우리가 있다라는 걸 알리고 전 세계에 나가 있는 유학생들을 하나로 뭉쳐, 뭉치게 만들어야겠다. 그리고 외부에도 북한에서 이런 개혁을 꿈꾸고 있는 세력이 있으니까 여기에 보조를 맞춰서 함께 뭔가 북한을 압박하면은 정권 자체를 흔들 수 있지 않을까라는 그런 판단이 있었고요.
어.
그래서 그런 판단에 그러면 최대한 보안을 유지하면서 어떻게든 우리가 할 수 있는 선에서 해보자라고 했던 거죠.
진짜 엘리트의 반란이네.
지금 행동들이 굉장히 용기 있고 뭐랄까 굉장히 의미 있고 그런 행동들인데 그렇다고 해도 정말 목숨을 걸고 편지를 보내야 되는 거 너무 위험하잖아요.
맞아.
네.
근데 그 주변의 친구들이 누군가가 감시자일 수도 있고 음. 누군가가 배신할 수도 있는데 그 무섭지 않았어요?
그치. 위험한데.
배신한 사람은 다행히도 한 명도 없었어요.
이야, 다행이다.
대단하다.
그리고 무서움은 정말 무서웠어요, 사실은. 우리는 그 편지를 쓸 때도 정말 온 몸이 다 떨렸고요.
와, 소름 돋아.
우리 이러다가 다 죽는 거 아닌가라는 생각도 할 정도로 정말 그게 무서워서 자다가 소스라쳐 깨운 적도 있고요. 그게 너무 공포감으로 다가오기, 다가오기 때문에.
그럼 그럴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때도 항상 저뿐만 아니라 다른 친구들도 다 비슷한 생각이었어요. 나중에 제가 아, 우리 좀 너무 무섭다 이러니까 저 때문에 생각이 바뀐 친구가 저한테 우리가 무서워하면 어떡하냐 이거를.
음, 어머,
어.
우리가 이 일을 하지 않으면 누가 하냐.
어,
그러면 우리가 여기서 무섭다고 손을 놓게 되고 우리 목숨이 중요하다 손을 놓게 되면은 나머지 이천삼백만은 누가 어떻게 구원해 주냐.
와, 진짜.
음.
우리가 해야 된다라는 그런 생각 모두가 공유를 하고 있었기 때문에 저희는 그냥 스스로를, 서로를 믿고 의지했던 것 같아요.
음.